트로트 열풍이 계속되면서 현역가왕 이에 출연한 가수들의 재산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트로트 가수들은 행사비와 방송 출연료, 광고 수익 등 다양한 수입원을 통해 상당한 부를 축적하고 있다. 그렇다면 현역가왕 이 참가 가수들 중에서 가장 많은 재산을 보유한 인물은 누구일까? 육 위는 공훈이다. 불타는 트롯맨 출신으로 인기를 얻은 공훈은 행사와 방송을 오가며 꾸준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현재까지 벌어들인 재산은 약 십억 원 정도로 추정되며 앞으로 더욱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 오 위는 나태주다. 태권도와 트로트를 결합한 독특한 퍼포먼스로 주목받은 나태주는 행사비가 높은 가수 중 한 명이다. 그의 행사 출연료는 약 칠백만 원 수준이며 현재까지 모은 재산은 이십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사 위는 최우진이다. 한때 마라톤 선수였던 최우진은 아침마당 조승을 계기로 트로트 가수로 성공했다. 현재 다양한 무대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삼십억 원 이상의 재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 삼 위는 박서진이다. 장구의 신으로 불리는 박서진은 독보적인 장구 퍼포먼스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행사의 황제로 불릴 만큼 많은 무대에 서고 있으며 현재 그의 재산은 약 오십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 위는 송민준이다. 훤칠한 키와 감미로운 음색으로 팬들에게 사랑받는 송민준은 행사뿐만 아니라 각종 방송과 광고에서도 높은 수익을 올리고 있다. 그의 총 재산은 팔십억 원을 넘어서며 앞으로도 꾸준한 활동이 기대된다. 그리고 대망의 일 위는 진해성이다. 현역가왕 이 출연자 중 가장 높은 행사비를 자랑하는 진해성은 회당 출연료만 이천팔백만 원에 달한다. 다양한 음반 활동과 방송 출연, 광고 계약 등을 통해 엄청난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현재 그의 재산은 약 백억 원 이상으로 추정된다. 이처럼 트로트 가수들은 단순한 무대 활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업과 투자로도 재산을 늘리고 있다. 이들의 성공 스토리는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욱 큰 부를 축적할 것으로 보인다. 과연 이들 중 누가 가장 오랫동안 정상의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현역 남성 트로트 가수들이 참가하여 열띤 무대를 선보이고 있는 현역가왕 이 부는 현재 결승전이 진행 중이며 최종 우승자를 가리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고 있다. 현역가왕 이 부는 엠비엔에서 방영되는 남성 트로트 가수들의 서바이벌 프로그램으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매주 화요일 밤 아홉 시 오십 분에 방송되고 있다. 총 십삼 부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에 마지막 회가 방영될 예정이다. 현역가왕 이 분의 대망의 최종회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다. 이번 결승전 파이널에서는 총 오천 점이 걸려 있으며 제이 대 현역가왕과 국가대표 탑칠이 탄생할 예정이다. 주요 관전 포인트를 정리해보았다. 결승전 이 라운드 현역의 노래 미션에서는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만으로 현장 점수 천백 점이 부여된다. 현재 칠 위인 박서진부터 십 위인 환희까지의 거물급 현역들이 하위권에 위치해 있어 이들의 반전이 주목된다. 특히 대국민 응원 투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박서진의 순위 상승 여부가 관심사이다. 결승전 이 라운드에서는 총점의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천 점이 생방송 실시간 문자 투표로 결정된다. 지난 시즌 일에서 두 시간 만에 이백이십육만 표를 기록했던 만큼 이번에도 실시간 문자 투표가 순위 변동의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결승전 일 라운드 신곡 미션 무대 영상에서 박서진이 백사십이만 회, 진해성이 백삼십사만 회, 강문경이 백이십칠만 회, 에녹이 백십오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큰 인기를 끌고 있다. 결승전 이 라운드에서는 대국민 응원 투표 오백 점과 신곡 음원 점수 삼백 점이 추가되어 최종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결승전 파이널에서는 각 현역 가수들의 열정과 노력이 집약된 무대가 펼쳐질 예정이다. 생방송 실시간 문자 투표와 신곡 음원 점수 등이 최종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팬들의 뜨거운 응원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다. 총합 오천 점이 걸린 결승전 이 라운드 현역의 노래 무대가 펼쳐진다. 현역의 노래는 자신의 현역 인생을 대표하는 단 한 곡으로 승부를 가리는 미션이다. 연예인 판정단과 국민 판정단의 점수를 합산했던 일 라운드와 달리 이 라운드에서는 오직 연예인 판정단 점수로만 현장 점수 천백 점이 적용된다.
연예인 판정단 점수는 최고점과 최저점만 먼저 공개돼 긴장감을 더한다. 또 결승전 이 라운드에만 적용되는 생방송 실시간 문자 투표에는 이천 점이 걸려있다. 결승전 일 라운드 결과는 일 위 에녹, 이 위 신승태, 삼 위 강문경, 사 위 최수호, 오 위 김준수, 육 위 진해성, 칠 위 박서진, 팔 위 김수찬, 구 위 신유, 십 위 환희이다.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특성상 최종 결과는 마지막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와 관객의 반응에 크게 좌우된다. 따라서 현재로서는 특정 참가자가 우승할 것이라고 단정짓기 어렵다. 결승전 무대에서 각 참가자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된다. 이 한일가왕전 출연자 재산 순위 유출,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최고 부자는 어떤 상황인지 확인해보세요. 한일가왕전이 인기리에 방영된 가운데 출연자 중 과연 어느 가수가 최고의 부자였을까요? 오늘은 그와 관련해 칠 위부터 일 위까지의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칠 위는 가수 별사랑입니다. 트롯계에서 별처럼 빛나고 있는 별사랑의 행사 출연료는 회당 천만 원 정도로 매달 칠에서 십 회가량의 다양한 행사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티비 프로그램에도 출연하고 있고 출연료 수입과 음악 저작권 및 스트리밍 서비스 수익을 합하면 매달 약 삼천오백만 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특히 이천이십사 년 이후 수익이 더욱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데 그녀의 유튜브 채널인 별사랑티비는 구독자 삼만 이천오백 명을 보유하고 있으며 총 조회수는 육백구십구만 회를 기록해 약 삼천팔백만 원의 수익을 창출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별사랑은 월 수입이 약 일억 구천만 원에 달한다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녀의 경제적인 성공은 그녀만의 풍기와 열정, 그리고 팬들의 지지와 사랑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별사랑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것을 넘어 다양한 영역에서 성공을 거두며 재산과 부의 증가를 이루어내고 있고, 이러한 성과를 통해 그녀의 총자산은 약 삼십삼억 원으로 추산이 됩니다. 이어서 육 위는 가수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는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와 독보적인 가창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통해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행사 출연료는 약 천삼백만 원으로 한 달에 평균 오, 육 회가량 행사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음악 저작권 및 스트리밍 서비스 수익은 매달 약 오백만 원에 달하며 이는 그녀가 음반을 통해 얻는 수익과 함께 매출을 증가시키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마리아의 앨범 판매량이 삼만 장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약 육억 이천만 원의 매출을 올린 것으로 추정. 더불어 다양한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해 약 일억 오천만 원의 수입을 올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마리아의 월소득은 약 일억 구천만 원으로 추정되며 그녀의 총자산은 약 삼십오억 원으로 평가가 되는데, 이는 그녀가 단순히 가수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적 인기를 쌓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그녀만의 특별한 음악적 재능과 동시에 경제적 안정성은 그녀가 얼마나 다재다능하고 성공적인 인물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 위는 가수 박혜신입니다. 한 번의 공연에서 받는 출연료만으로도 약 천사백만 원이라는 상당한 금액을 받는 박혜신 씨는 매달 다채로운 행사와 공연에 참여하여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가창력은 현역가왕과 한일가왕전에서 충분히 입증되었고 음악 저작권과 스트리밍 서비스에서도 매달 이천구백만 원이라는 수입을 올리며 높은 인기와 재능을 뒷받침하고 있는데, 특히 이천이십사 년에는 앨범 판매량이 삼만 칠천 장을 기록하여 총 칠억 사천만 원의 매출을 올렸는데요. 놀랍게도 박혜신은 광고 모델로는 활동하지 않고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지 않고 있으며 자신의 음악적 활동에만 집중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월 수입은 이억 삼천만 원 안팎이고 추정.